도련님, 아니 왜 이 보찜은 뭐예요?
함경도에 먼 친척분이 계시다 들어 그리로 가려 합니다.
아니 그게 무슨, 어찌 이러십니까?
가게 해주십시오. 저는 형수님의 짐이 되고 싶지 않습니다.
짐이라뇨, 도련님.
아버지도 돌아가시고 형님도 안 계시는데 또 남과 다름없는 제가 어찌 형수님 댁에서 폐를 끼치겠습니까?
남이라뇨. 이제 제 가족은 도련님밖에 없습니다.
저도 형수님밖에 없습니다. <laughs> 저도 가고 싶지 않습니다.
절대 못 갑니다. 절대로.
<laughs> 오늘만 울고 절대로 울지 않을 것입니다. 반드시 노력해서 집안을 일으키겠습니다, 형수님.
저도요. 저도 성씨 집안의 맏며느리로서 반드시 아버님의 명예를 되찾아 집안을 지켜내겠습니다.